근데 중국은 조금 더 내수시장이 크기도 하고 일본보다 예전 지금 일본에 잃어버린 30년 전과 지금 중국이 갖고 있는 기술력이 다르잖아요.
아니죠. 그때 일본의 기술력이 월등했죠.
아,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일본은 Japan as number one 이야기를 1973년에 들었나 봅니다.
그러면 정말로 중국이 앞으로 잃어버린 몇십 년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걸 이제 해결을 하려면
박사님, 중국 경제가 지금 이렇게 좀 저성장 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특히나 그 반도체 쪽 지금 중국의 상황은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일본 꼴락이 딱 지금 직전이죠.
잃어버리기 직전.
이게 잃어버린 30년 직전이죠. 그 일본도 똑같아요. 그 중국이랑 비슷한 그런 상황인 거죠. 일단 미국 GDP 60%까지 쫓아왔을 때 미국의 견제가 시작됐다는 건 다 비슷하죠. 그래서 1984년 반도체 협정, 85년 프라자 합의 이런 걸 두들겨 맞고 일본이 박살이 난 것처럼 2018년 관세 부과에 이어서 CHIPS Act 이런 거 만들어서 바이든까지 지금 어떤 대통령이 바뀌더라도 반중은 바뀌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런 걸 보면 일본을 연상시키는 첫 번째 공통점이 있고 두 번째 공통점이 또 있는 게 뭐냐면 금융자산이든 실물자산이든 심각한 버블이 붕괴되면서 경제가 무너졌잖아요. 근데 중국도 지금 부동산 버블이 주식은 싼 것 같은데 그래서 일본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다치긴 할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부동산 시장이 어마어마한 부채 예산을 쌓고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다가 지금 펑 터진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거 과연 해결이 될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디플레이션인데 물가가 자주 자주 일시적으로 마이너스 가는 건 문제가 없는데요. 최근에 2020년 코로나 때도 그렇고 잠깐 잠깐 지금 계속 벌써 5년 사이 두 번째 디플레예요. 이렇게 물가가 안 오르게 되면 실제 그 기업이나 가계가 가지고 있는 실질적인 부채 부담이 엄청 커져요. 왜냐하면 경제가 성장하면 부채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경제가 성장하지 못하는 가운데 인플레가 없어지기 시작하면 실질적인 금리 부담, 실질적인 부채 부담이 커지거든요. 이걸 저희들은 이제 부채 디플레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일본 꼴 나는 거죠. 그래서 일본은 이제 거기다 마지막으로 은행들의 부실 이런 것들을 막지 못하고 10년을 끌다가 은행 빅뱅 2000년에 하면서 어떻게 보면 간신히 끊어내고 새 출발하려다가 또 고이즈미 개혁하다가 글로벌 금융위기 만나서 한번 또 장착하는 바람에 20년 불황 갔다가 또 저기 동일본 대지진까지 가면서 아베노믹스로 지금 탈출한 건데 중국은 운이 없으면 그 꼴 날 수 있는.
근데 중국은 조금 더 내수시장이 크기도 하고 일본보다 예전 지금 일본에 잃어버린 30년 전과 지금 중국이 갖고 있는 기술력이 다르잖아요.
아니죠. 그때 일본의 기술력이 월등했죠.
아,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일본은 Japan as number one 이야기를 1973년에 들은 나라입니다.
그러면 정말로 중국이 앞으로 잃어버린 몇십 년이 될 수도 있는데,
그걸 이제 해결을 하려면 뭐 우리 다 아는 이코노미스트들은 다 똑같은 해결책을 내놓을 거예요. 첫 번째, 환율을 자유화해야 되죠. 그래서 돈이 자유롭게 시장에 의해서 결정되게. 그렇게 함으로써 망할 때는 망하게 하고, 그리고 가계가 해외에서 수입된 물건을 더 저렴하게 시장을 개방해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주고, 더 나아가서 대출을 할 때도 위험한 대출자와 안전한 대출자에게 금리 차별화를, 우리도 그러고 있잖아요. 신용등급 따라 금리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차별화를 함으로써 은행들이 고객을 골라받고, 그리고 이전에 나갔던 대출들 중에 부실화된 건 상각을 하고 이익은 많이 나니까 그런 식으로 금융구조조정들을 시켜나가면서 대신 소비자들에게 이전보다 더 자산을 운용할 수 있는 대안들을 만들어주고 그들의 소비 대안을 만들어주면서 소비 부양을 해나가는 것. 그게 이제 크루그만 교수 같은 사람들이 주창하는 중국의 장기 침체를 벗어나는 팁이라고, 그 뉴욕 타임즈 칼럼에서 중국에 보내는 조언이라는 그런 칼럼을 쓰기도 했어요. 그러면 되는데 가능하지 않을 것 같잖아요. 딱 봐도. 왜냐하면 중국은 국영기업으로 가는 나라인데 국영기업들이 지금 저 모양, 사실상 헝다든 뭐 컨트리 가든이든 뭐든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그게 민간기업이라고 보기 어려운 면도 많았잖아요. 정부의 어떤 지원과 사실상의 공기업처럼 보이는 면들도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암묵적 지급 보증이라는 게 있었던 거죠. 그게 지금 다 깨져 있는 상황에서 많은 은행들더러 이제 알아서 너네가 대출해줘 그러면 국영기업들 터지는 거고, 그 국영기업들 터지게 될 때 당연히 그동안에 존재하던 그 수많은 네트워크와 그 수많은 자금 흐름, 그 수많은 어떤 부가 1990년 동구권 무너진 거 비슷한 일도 벌어질 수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나라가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 중국이 이런 잃어버린 몇십 년 조금 이런 경제적 붕괴가 시작된 다음에 한국은 그러면 뭐 동남아로 눈을 돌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시아권으로 돌려야 되는지.
적어도 중국은 아닌 거죠. 피벗 차이나인 거죠.
대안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인도로 가야죠. 인도가 아무리 1인당 국민소득 2,000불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라는 당연히 엉망이지만 어떻게든 중국에 우리가 90년대 그렇게 적극적으로 투자했던 것처럼 미국도 가야 되고 다른 지역으로 가야 하는 수밖에 없는 거지. 중국이 살아날 거야 라고 이렇게 뭐랄까 기도 메타라고 <laughs> 저희들이 부르는 건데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그러고 있어서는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저도 항상 하는 이야기가 중국 증시에 대해서 저가 매수 저는 관점에서 접근하라. 대신 단타다. <laughs> 맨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장기적 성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아까 했던 구조조정 개혁을 해야 되는 거고, 그게 싫으면 이제 지금 중국이 하는 재정지출 확대로 가는 거죠. 일본이 같은 길이에요. 일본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재정이 건전하던 나라가 GDP 220%가 넘는 국가 부채를 짊어지게 된 게 경제가 너무너무 나쁜데 금리를 암만 이제 디플레니까 금리 내려봐도 소용없고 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재정을 계속 헐어서 쓰다가 국가 부채가 엄청나게 불어나고 그걸 감당 못하니까 양적 완화까지 하고 막. 일본이니까 버텼다고요. 근데 중국은 1인당 국민소득 10,000불 넘었는데 이제 벌써 이게 온 거잖아요. 거기는 1인당 국민소득 4만 불에 그런 일이 왔으니까 그 모아놓은 수십 년에 걸친 자산을 가지고 버틸 수 있고 세계에서도 아직도 최대의 해외 순자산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나라 자체가 일단 외환위기 비슷한 것도 겪지 않고 했는데 중국이야 3조 원에 달하는 외환보유고 갖고 있다 그러지만 아신 것처럼 그게 2015, 16년에 한 방에 1조 5천억 불 날아가는 거 봤잖아요. 경제 규모 대비 과연 적정한가에 대한 공포를 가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자유화는 못할 것 같고 남아있는 건 재정을 써서 경기가 좋아지는 동안 세계 경제가 좋아져서 수출이 회복되기를 기다리는, 그걸 기도 메타라고 제가 불렀는데 시간 벌기 전략. 이게 올해 중국 경제에 나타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